오늘 본문은 우리가 꽤나 익숙한 칠병이어 기적에 관한 내용입니다. 사실 성도님들께서 더 익숙한 스토리는 아마 오병이어이리라 생각이 드는데요. 오병이어는 마태복음뿐만 아니라 마가, 누가, 요한 이 네 개의 복음서에 공히 기록된 기적이었고, 오늘 함께 묵상할 이 칠병이어 본문은 마태와 마가 두 개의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 오병이어나 칠병이어 마찬가지로 언뜻 보기에는 기적의 재료도 동일하고 또 스토리 흐름도 비슷하기 때문에 이게 굳이 다른 이야기인가 싶은 생각도 듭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성령으로 영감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마태가 오병이어 이후에 칠병이어의 사건을 별도로 기록했다고 하는 것은 분명히 이 성령으로 영감된 저자의 특별한 의도가 있는 것이죠. 따라서 저와 여러분도 오늘 본문을 좀 상세히 이해해보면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본문을 통해 주고자 하시는 교훈이 무엇인가를 함께 좀 깊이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일단 오늘 예수님께서 기적을 베푸신 이 지역을 살펴보니까 29절에 보니 갈릴리 인근 호숫가로 기록이 됩니다. 이 예수님 당시에 갈릴리 호수를 경계에 두고 유대인과 이방인의 문화가 좀 선명하게 구분이 되었었습니다. 주로 호수 동편에 이방 민족들이 모여서 도시를 이루고 살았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오늘 이 예수님께서 이 예수님의 설교와 치유를 통해서 이 고쳐주시고자 했던 이 많은 무리는 결국 이방인들로 구성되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마태도 오병이어 기록을 요 전장인 14장에 기록을 했음에도 그 기적은 유대인들을 향한 기적이었으니까 오늘 15장에 그 다음 장에 이방인들을 대상으로 베풀어졌던 이 칠병이어 사건을 따로 지면을 할애해서 언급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우리 예수님께서 오병이어 이후에 칠병이어 기적을 또 한 번 베푸시면서 이제는 이스라엘 한 국가에 국한되지 않는 혈통적인 유대인을 이제는 좀 넘어서서 모든 이방인들에게도 차별 없이 베풀어지는 하나님의 돌보심과 구원, 그 은혜를 드러내 보이셨습니다. 여러분이 예수님의 은혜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베풀어지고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참 흥미로운 것은 다시 표현하자면 참 감사한 것은 예수님의 이 이방인들을 향한 마음이 참 각별하셨다는 것입니다. 이방인 무리를 바라보는 예수님의 시선이요, 오늘 긍휼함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우리 본문 32절 함께 확인합니다. 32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그들이 나와 함께 있은지 이미 사흘이매 먹을 것이 없도다. 길에서 기진할까 하여 굶겨 보내지 못하겠노라. 아멘. 사실 오병이어 때도 그 유대인 무리도 배가 고팠거든요. 그런데 그 당시에 제자들이 먼저 예수님께 요청을 합니다. 예수님, 이곳은 빈들이고 또 때도 이미 저물었으니까 이 무리를 좀 고을로, 마을로 들어가게 하셔서 먹을 것을 먹게 하소서. 제자들이 먼저 예수님께 이 요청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이 이방인 무리를 향해서는 예수님께서 먼저 제자들을 부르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세요. 내가 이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예수님의 사랑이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차별이 없겠습니다마는, 그러나 저와 여러분 같이 이방인의 입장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노라면 참 감사와 감격이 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하며 긍휼히 여기노라. 그러고 보니 오늘 예수님께서 사용하신 이 축복의 단어도 사실은 일반적인 단어가 아닙니다. 우리 본문 36절을 제가 한번 읽어볼 텐데요. 36절 함께 봐주십시오. 떡 7개와 그 생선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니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매. 아멘. 오병이어 때도 똑같이 한국어로 축사라고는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헬라어 원어가 서로 달라요. 오병이어의 축사는 말 그대로 축복, 그러니까 높여주고 이렇게 축복하는 말에 가깝다면, 오늘 칠병이어에서 예수님이 사용하신 이 축사라는 단어는 오히려 성찬과 일맥상통한 단어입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쓰신 이 축사라는 단어를 마태가 유카리스테오라는 단어로 쓰고 있고요. 그래서 사실 이 단어에서 성찬이라고 하는 유카리스티아라는 말이 유래가 되었습니다. 직역하면 감사 예식이죠. 그래서 여러분 실제로 36절 중반부에 여러분 보시면 축사하신 다음에 그 떡을 떼어서 제자들에게 나누시고 그 제자들이 무리에게 먹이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자기의 살을 제자들에게 먼저 나누시고 제자들이 그것을 받아서 온 열방 이방인들에게, 다시 말하면 이제는 믿음으로 영적 이스라엘로 포함된 모든 이방인, 영적 이스라엘과 함께 기념하는 그런 성찬을 연상시키는 장면이 오늘 이 칠병이어의 기적의 장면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벌써 5월이 되었습니다. 이제 이번 달 마지막 금요일에는 우리가 기도하고 함께 노력해온 전도축제가 진행이 될 것입니다. 전도라는 것이 만만치 않고 또 어느 정도 우리 마음에 부담이 되는 것이 사실이죠. 장애물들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이 예수님의 긍휼의 시선을 나의 눈에 좀 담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이웃들을 바라볼 때 나를 먼저 불쌍히 여기신 그 예수님의 시선을 나도 가지고 그 이웃들을 바라볼 수 있다면, 내가 예수님께 경험한 그 은혜의 시선으로 나도 이웃들을 바라볼 수 있다면 그 시선의 변화에서 전도가 시작이 될 것입니다. 그 예수님을 닮은 마음에서 이제 그들도 우리의 성찬에 참여하게 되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반드시 시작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가 닮아야 할 예수님의 시선 그 첫 번째가 긍휼의 눈이었다면요, 또 한 가지는 믿음의 눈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방인의 무리를 바라보실 때 긍휼히 여겼음과 동시에 믿음의 눈으로 그들을 바라보셨습니다. 본문 33절에서 34절인데요. 우리 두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33절에서 34절 시작. 제자들이 이르되 광야에 있어 우리가 어디서 이런 무리가 배부를 만큼 떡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떡이 몇 개나 있느냐? 이르되 7개와 작은 생선 두어 마리가 있나이다 하거늘. 아멘. 지금 33절에서 제자들의 시선은 광야라는 눈에 보이는 현실에 매몰되어 있습니다. 상황과 형편이 녹록치 않은데 이 척박한 광야에서는 떡을 구할 곳조차 없는데 예수님, 어떻게 이 많은 무리를 배부르게 먹일 수 있단 말입니까? 라는 제자들의 질문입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 상황에 집중하시기보다 믿음으로 제자들이 가진 그 작은 것을 주목하십니다. 34절에 이렇게 물으시는 거죠. 너희에게 떡이 몇 개나 있느냐? 상황에 매몰된 시선에서는 도저히 길을 찾을 수 없는 낙담뿐이겠지만 하늘 아버지를 신뢰하는 믿음의 눈으로 볼 때에 제자들의 그 작은 것, 불과 7개의 떡일지라도 4,000명이 넘는 무리를 배불리 먹이는데 너희의 그 떡이 위대하게 사용될 수 있다. 너희가 가진 것은 지금 미약할지라도 나 예수가 너희와 함께하니 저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고 치유하고 충만케 하는데 그 떡이 사용될 것이다. 이 믿음의 눈을 오늘 저와 여러분도 반드시 가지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사실 우리가 안 된다는 핑계를 대려면 어느 것이라도 사실 명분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내 작은 것이라도 주님께서 위대하게 사용해 주시는 줄 믿고 그 믿음으로 성실히 걸어나가면 우리 주님께서 그 믿음의 걸음에 반드시 열매를 맺어주십니다. 우리 성도들의 삶에 고난이 있고 또 상처와 어려움들이 있으십니다. 참 어떻게 저 지난한 시간들을 견뎌오셨을까? 때로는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하나님의 위로와 평강을 정말 같은 마음으로 깊이 구하게 됩니다. 그러나 또 한편으로 그런 성도님들의 삶을 이렇게 들여다보면 그런 고난의 세월들이 아픔으로만 남지 않고 거기서 성도님들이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하고 내 작은 마음, 내 작은 시간, 내 작은 섬김을 하나님께 성심껏 올려드렸을 때 도리어 그 세월들이 이렇게 쌓여서 더 많은 사람들을 품을 수 있고 고난 중이었지만 더 많은 사람들을 섬길 줄 아는, 돌볼 줄 아는 그런 깊어진 인생을 누리는 우리 성도님들을 또 만나게 됩니다. 목회 현장에서 그런 분들을 마주할 때마다 그런 인생에는 정말 울림이 있더라고요. 목회자에게도 너무나 도전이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물으십니다. 너희에게 떡이 몇 개나 있느냐? 작을지라도 내세울만 하지 않아 보여도 괜찮습니다. 내가 가진 그 7개의 떡이 무엇인지 생각해보고 겸손히 그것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릴 줄 아는 그런 겸손한 믿음 위에 서시는 저와 여러분 인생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예수님의 긍휼의 시선, 그리고 예수님의 믿음의 시선을 통해서, 그리고 제자들이 가졌던 그 작은 보리떡을 통해서 오늘 기적이 베풀어졌습니다. 남자만 4,000명이 되는 인원이니까요. 어마어마한 무리가 함께 이 떡을 나누며 은혜를 베푸신 예수님을 기념하고 마치 성찬을 누리는 것과 같은 그런 하나님 나라 잔치를 배부르게 누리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병이어 때는 12광주리가 남았는데 오늘 칠병이어에는 7광주리가 남았습니다. 7개의 보리떡으로 시작해서 7개의 광주리가 남았어요. 성경에서 7은 완전수입니다. 예수님이 베푸시는 이 구원의 은혜가 완전하고 충만한 숫자의 이방인들에게 반드시 성취될 것이라는 사실을 미리 보여주시는 장면인 것이죠.
여러분, 우리 완전하신 주님이 친히 이루실 것입니다. 비록 작고 불완전한 우리의 인생이지만 우리 긍휼의 눈, 믿음의 눈을 가지고 우리의 삶을 오늘도 걸어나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런 우리의 작은 걸음이 예수님의 손에 붙들릴 때 주님의 충만한 열매와 성취를 반드시 경험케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